평생 밥하고 농사짓고 싱크대 일까지 보조하며 힘겹게 살아오던 곽혜숙 여사는 그만 압력밥솥에 밥을 올려놓은 채로 마지막까지도 그 지긋지긋한 밥을 짓다가 하늘나라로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엄마가 돌아가신지도 모른 채 밥 다 탔다고 엄마를 깨우러 방에 들어갔다가 놀라서 아버지를 부르러 나온 창희의 모습과 터벅터벅 집으로 돌아오다가 앰뷸런스가 자기 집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의아했던 미정이와 아는 채 하지 말랬더니 아는 체한 엄마에게 잔뜩 삐쳐서 집에 가면 싫은 소리 하려고 잔뜩 준비하고 있었을 기정이까지 삼남매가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지는 정말 상상이 가지도 않았는데요. 갑작스러운 곽혜숙의 죽음과 염재호의 재혼, 3년이란 시간의 점프업은 시청자들에게 식스센스급의 반전을 선보인 한 해였습니다. 염재호로부터 미정이의 바뀐 전화번호를 받아든 구씨는 허탈한 표정으로 앉아서 전화번호가 적히 종이만 만지작댔는데요. 과연 나의 해방일지 14회에서는 구씨가 미정이의 바뀐 번호로 전화를 할지, 전화를 하지 않고 재회하게 된다면 어디서 어떠한 방법으로 만나게 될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미정이는 회사에서 최 팀장이 내연녀 이름을 자기의 이름으로 해놨다는 것을 알고 큰 충격을 받은 날 그 내연녀가 태연하게 자기 앞에서 웃어대는 모습을 보면서 상당히 비위가 상했을 것만 같아요. 미정은 구씨를 향해 와줘 라고 외쳤는데요. 하지만 구씨는 그날 미정에게 오지 않았고 미정이는 전철을 타고 힘겹게 퇴근했다가 앰뷸런스에 실려서 병원으로 가는 엄마의 마지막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왠지 그날 밤에도 미정이는 구씨를 향해 와줘 라고 속으로 한 번 더 외쳤을 것 같지만 구씨는 엄마의 장례식에도 오지 않았었죠. 미정은 그제야 현실을 깨달았을 것 같아요. 구씨의 전화번호와 이름도 모르는 자신이 어쩌면 구씨에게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요. 하지만 구씨는 서울에서 미정을 그리워하고 미정이가 보고 싶어서 힘들어했었잖아요. 술집에 오게 된 아기를 지그시 바라보면서 미정이와 했던 대화를 떠올려도 본 구씨는 매일매일 우울한 하루를 극복하기 위하여 춘자에게 기분이 끼깔나게 좋아지기 위해서 내가 하자는 것 다 해주겠다고까지 했지만 하필 춘자는 나주 집에 가고 싶다 말했죠. 그때라도 구씨가 삼포 집으로 달려갔다면 미정을 조금이라도 위로해줄 수 있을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는데요. 미정이 입장에서는 와달라고 외쳐도 절대 닿을 수 없는 구씨를 포기하고 싶었고 결국 전화번호도 바꾸었을 것 같습니다. 세상 눈치 빠르고 현실적인 구씨 또한 바뀐 미정의 전화번호를 보면서 미정의 심경 변화를 예상해 볼 수 있겠고 바로 쉽게 전화하진 못할 것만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두 남녀 주인공인 미정과 구씨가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아주 특별한, 우연히 특별한 장소와 겹쳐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박해영 작가는 터닝포인트 장소로 늘 길을 삼았던 것 기억하시나요? 구씨가 삼포를 떠날 결심을 했었을 때도 롤스로이스에 흠집낸 창희와 달리기 하다가 가던 길을 바꿔 서울로 간 것이었는데요.
이처럼 구씨와 미정은 전화를 하고 약속 장소를 잡고 만난다는 구태의연한 방식이 아니라 구씨가 전화를 했지만 미정이 어떠한 우연으로 전화를 못 받고 그렇게 둘은 아주 우연히 길에서 마주쳐 그리웠던 서로를 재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의 해방일지 14회가 정말 기대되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